예, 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오늘 외국인들을 자세히 보시면 양매도로 지금 현재 구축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시면 315에 최고로 수익이 나는 구조로 만들어 놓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만기 전날 외국인들이 이렇게 포지션을 해 놓으면 거의 이 안에서 끝이 난다고 보는 것이 일반적인 포지션상 가장 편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야간을 보시면 결국 양매도로 지금 현재 형성을 해놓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제 보시면 주식을 외국인들은 꾸준히 사고 있다. 이거 하나만큼은 팩트인 거죠. 예. 이걸 무시하고 시장을 거스르면 안 됩니다. 절대로. 내 생각이 어떻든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시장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잖아요. 그럼 흘러가면 흘러가는 대로 순응을 해야 된다. 순응을. 단 내가 기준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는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내일장은 하루 남았지 않습니까? 그죠? 결국은 하루살이 인생입니다. 내일장은. 그러니까 하루 살고 끝나는 인생이기 때문에 내일장의 위아래 변동폭 가지고 시장 전체를 향후 흐름을 예측한다는 것은 지금 시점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만기일이기 때문에 만기일답게 하루 남은 인생이라 생각하시고 내일 끝나는 거는 무시하고 금요일날 장이 어떻게 외국인들이 포지션을 짜고 움직이는지를 잘 보아야 될 것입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옵션을 보시면 12월물을 이제 보면 되는 거죠. 그죠? 12월물을 딱 보면 316.25에서 오늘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310과 322.5가 10.15에 끝이 났어요. 12월물이. 딱 중간값 316.25입니다. 그러니까 315와 317.5 이 사이에서 끝이 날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보는 거고, 여기서 중요한 힌트를 주는 거는 뭐냐 하면 어제 제가 방송에서 317.5를 넘어가면 335까지 열어둬야 되고, 또한 2020년 일봉상 2020년 요때 11월 초순을 보시면 이때 상승을 하고 딱 요 날짜 11월 13일 시가가 328.5인데 종가가 333에서 끝이 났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갭으로 뛰어서 335에서 바로 시작이 되는 이러한 형성이 되는 이 구간에서는 항상 흔들흔들 거리듯이 장이 움직인다고요. 그래서 이때 아마 분위기를 아시는 분들은 찬찬히 올라가잖아요. 그죠? 요때 보시면 시가가 314고 고가 315, 313. 그 다음에 시가가 316에서 종가가 320까지 뛰어버린다고요. 즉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 하면 이러한 변곡점에 올라갈 때 보면 이 거래량을 보면 하루는 양, 하루는 이때 보십시오. 거래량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선물이 매도된 게. 그러면 이 시점에서 과연 상방이라고 얘기를 못한다. 그런데 이때 주식을 꾸준히 사모았다고. 그래서 선물을 보면 하루 되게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선물의 중요 목표는 주식에 대한 헤지 목표고 옵션은 선물에 대한 헤지이기 때문에 지금같이 외국인들이 주식을 꾸준히 살 때는 선물이 그날 샀다 그날 팔았다에 연연하면 안 되는 거죠. 추세를 봐야 된다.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죠. 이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옵션 가격이다. 그래서 이럴 때 굉장히 중요시 되는 게 동일가고 그 동일가의 중심값이 317.50이었다. 그런데 오늘 보시면 317.05까지 올랐다가 오늘 316.25 딱 중간에 놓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봉상 121선 후에 끝이 났고요. 이게 처음이라고요. 그래서 아까 이야기하다 만 것은 뭐냐면 여기가 310이지 않습니까? 310. 그러니까 이번 장에 310만 안 깨면 돼. 막 흔들더라도 310만 안 깨면 이 장은, 그리고 외국인들이 주식을 계속 사잖아요. 그러면 하방으로 포지션 놓으면 안 된다는 거죠.
하방으로. 그러니까 이럴 때 양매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차라리 양매 써놓고 계속 이야기하지만 술 한잔 사 먹을 돈 가지고 양쪽 매수해놓고 그냥 나 이 돈 버린다 생각하고 끝까지 존버해보는 게 차라리 나아요. 그리고 다시 이야기하지만 335, 327.5좀 됐을 때 그때 장을 잘 봐야 돼. 이때 즉 327.5는 330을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 요거잖아요. 그러니까 317.5를 빵 넘어가면 여기까지 간다고 일단 무조건. 그 외국인들의 이 선물 옵션 매매 그 기계적으로 매매하기 때문에 항상 틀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내일장은 316.25 기준에서 315와 317.5 사이에서 끝이 날 확률이 높은데, 만일에 외국인들이 상방으로 간다면 317.5로 빵 튕기는 거고, 하방으로 간다면 315를 깨고 310까지도 열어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오늘 외국인들의 매매 패턴을 보면 312와 315에서 양매도를 때려놨기 때문에 콜풋 다 죽이는 거는 이 315, 그죠? 코스피 200은 315 근처에 갖다 놓고 선물은 316.25 뭐 요 정도 선에서 갖다 놓으면 예, 괜찮을, 가장 적절한 외국인들이 이익을 극대화하는 자리다. 예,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은 하루살이 장이다. 내일장에 위아래 변동성이 설령 있더라도 310만 지킨다고 보면 상방일 확률이 더 높다. 예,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장을 대응하는 것이 좀 더 맞다. 그렇게 봅니다. 저는 여전히 같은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그러면 대충 어떻게 되냐면 크리스마스 랠리가 있는 거죠. 쭉 올려놓고 이제 요서 횡보하다가 12월 23일 크리스마스 장 딱 되기 직전에 1월 초순까지 쭉 올리는, 예, 요런 시나리오. 이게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변곡점은 335, 그 다음에 350, 예, 370, 저는 5분에 400까지도 열어놓고 400 이상은 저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400이 코스피 지수 한 3000 되니까 거기까지 일단은 열어두고 대응을 한다. 물론 그 사이에 변곡점이 있지만 그 변곡점은 그때 보고 판단하면 된다. 굳이 지금 방향을 정해놓고 갈 필요는 없다. 317.5 넘어가면 335까지는 일단 열어놓고 장을 대응하는 게 맞고, 310을 깨면 그때부터 하방 1 확률이 높겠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더 낫다는 거죠. 지금은 외국인들이 주식을 계속 사고 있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상방적으로 좀 더 열려있는 거는 분명한 팩트다. 그 팩트를 무시하고 딴 생각하면 안 된다. 내 생각은 일단 접다. 접고 내일장에 변동성은 놔두고 외국인들이 주식을 계속 산다면 설령 옵션 투자자 포지션에서 외국인들이 콜옵션을 매도 때리더라도 여기에 속으면 안 된다. 처음 이야기했듯이 주식의 헤지는 선물이고 선물의 헤지는 옵션이다. 지금은 그런 기준으로 봐야 될 때다. 예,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행복창조였습니다.